안녕하세요, 해나입니다. 유튜브 운영이나 콘텐츠 기획 조금 막막하시죠? 북리뷰를 하든 제품 소개를 하든 브이로그를 찍든지 그 기획에 따라 전반적인 톤앤매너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기획이 잘 되어 있어야 콘텐츠 소비자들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죠. 오늘은 콘텐츠 기획의 실질적인 방법이 궁금한 분들께 기본적인 틀을 잡을 수 있는 유용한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마케터, 홍보팀, 콘텐츠 개발자, 유튜버 등 실질적인 콘텐츠 기획이 필요한 분들께 도움이 될 책입니다. 황효진 작가의 나만의 콘텐츠 만드는 법. 콘텐츠를 만들 때 중요한 기본적인 틀은 다음과 같습니다. 목적, 왜 하는가, 콘텐츠의 씨앗, 뭘 하는가, 컨셉트와 캐릭터, 어떤 분위기로 어떤 얼굴로 할 것인가,
콘텐츠의 형식, 그렇게 버무린 콘텐츠를 어떤 그릇에 담아낼 것인가.
이런 부분과 함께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매체의 활용 실무를 총 열 개의 챕터로 설명합니다. 기획을 한다는 건 무언가에 대한 주도권을 갖게 된다는 뜻입니다. 어, 단순하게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키워드를 몇 개 던졌다고 기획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 컨텐츠를 만드는 목적, 컨텐츠의 주제, 뭐 분량, 분위기, 형식, 그리고 뭐 플랫폼 등을 모두 고려하는 것이 기획입니다. 머릿속의 아이디어를 구체적인 기획으로 끄집어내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기획을 할 때는 기획의 목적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콘텐츠가 세상에 나와야 하는 이유를 명확히 하고 주제의 핵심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형식을 선별해야 합니다. 책 리뷰에 대한 기획을 예로 들어볼게요. 작가별, 장르별, 주제별 등 어떤 기준으로 책을 고를 것인지, 한 번에 몇 권을 다룰 것인지, 어떤 매체를 통해 책을 리뷰할 것인지 등이 모두 기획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중간중간에 내가 이 기획으로 콘텐츠를 만든다면 이라는 생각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틀을 잡아가는 거죠. 기획을 초기에 잘 잡아두면 콘텐츠를 만들면서 언제든 참고할 기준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 책에서 소개하는 기본적인 기획의 골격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하나, 기획의 목적, 왜를 가장 먼저 생각하자. 기획을 할 때는 왜 이것을 만들려고 하는지 콘텐츠를 만드는 목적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 목적을 한 문장으로 써봅니다. 둘, 콘텐츠의 씨앗 찾기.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자기 검열 없이 써봅니다. 마인드맵을 그리면서 생각을 확장하다 보면 유난히 이렇게 가지가 많은 키워드가 있을 거예요. 그걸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이 키워드를 본격적으로 세분화합니다. 그리고 다시 목적과 대상을 생각하며 이야기를 찾아 좁혀가는 것이죠. 셋, 콘텐츠에도 콘셉트와 캐릭터가 필요하다. 콘셉트는 콘텐츠의 전체 성격을 의미하고요. 캐릭터는 콘텐츠를 어떤 얼굴이나 태도, 어떤 관점으로 다룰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저는 브랜딩 기획자라는 본캐와 문학 유튜버라는 부캐를 가지고 있어요. 어, 북튜버가 워낙 많은 시장에서 저만의 차별점과 고유함을 어떻게 포지셔닝 할 수 있을까를 저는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제 채널은 국문학도 출신의 현직 기획자가 브랜딩 앤 마케팅 교육 영상과 문학 북리뷰를 하는 곳이에요. 이 독자층이 다르기 때문에 채널을 두 개로 나눴고요. 그 제 독자층을 살펴보니까 소설과 에세이를 좋아하는 문학 독자층이 북튜버 채널을 고정적으로 봐주시고 현직 기획자나 마케터, 개발자분들이 제 브랜딩 채널을 보고 계셨어요. 어, 그리고 저는 차별점을 잡을 때 한 편 한 편이 깊이와 실용이라는 키워드가 선명하게 두드러지는 리뷰로 가야 한다는 방향이 확고했어요. 그래서 북튜버를 할 때나 브랜딩 기획 영상을 만들 때 이 부분이 잘 드러나도록 캐릭터를 잡고자 노력했습니다. 어, 국문학도 출신의 현직 기획자가 명쾌하고 깊이 있게 도서 북리뷰를 제작하는 것, 이것이 제가 잡은 캐릭터가 되었고요. 차별점을 주고자 한 건 어느 정도의 깊이를 가진 책들을 한 권씩 다루면서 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담아낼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채널에는 뭐 다독, 이번 달에 몇 권 읽었다, 월별 결산 책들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나열하는 영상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게 아마도 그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컨텐츠를 기획하기 위해 마인드맵을 열심히 그리다 보면 저절로 캐릭터와 컨셉트가 잡히기도 합니다. 컨셉트와 캐릭터와 세부 내용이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야 좋은 기획이 될 수 있어요. 황효진 작가님은 이 나만의 콘텐츠 만드는 법이라는 책을 다양한 방식으로 직접 콘텐츠를 만들어 본 콘텐츠 기획자의 캐릭터로 글을 쓰셨다고 합니다. 넷, 대상의 구체화. 내 콘텐츠는 누가 보고 듣고 읽을까? 콘텐츠를 기획할 때 가장 기초 단계는 항상 대상과 목적을 고려하고 출발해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읽고 무엇을 전달하고 싶은지 콘텐츠 소비자의 특성을 구체적으로 파악하는 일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명확한 한 사람에게 편지를 쓰듯이 이런 콘텐츠를 만들면 이 사람이 소비하지 않을까라고 주변의 특정한 누군가를 떠올려보고 거꾸로 그의 특성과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해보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어, 제가 일을 하면서 기획을 구체화할 때나 좋은 기획을 벤치마킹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 보도자료를 미리 작성해 보기. 기획할 때 대상과 목적, 키워드 잡는 것도 다 끝나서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려고 할 때 구체적인 내용을 채워야 하잖아요. 저는 이때 보도자료를 먼저 가상으로 작성해 봐요. 이를테면 뭐 나만의 컨텐츠 만드는 법으로 해나기획에서 다섯 시간짜리 프로그램을 런칭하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해나기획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나만의 컨텐츠 만드는 법을 다섯 회에 걸쳐 교육한다. 어, 황효진 작가가 뭐 직접 교육 강사로 참여하며 그 실질적인 교육에 대한 내용들을 다루어 볼 예정이다. 이 교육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현직 기획자와 마케터, 그리고 유튜버 채널을 운영하려고 준비하는 사람들로 다양하게 할 수 있으며 신청 기간은 언제까지이다. 이 강의에서 기대하는 것들은 가장 편안한 방식으로 나만의 개성을 가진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자신의 결에 맞게 편안하게 찾아가는 방법을 만들려고 한다. 이를 위해 구체적인 방안으로는 뭐 이런 식으로 줄줄줄줄 하면서 그냥 가상으로 기사를 써보는 거예요. 저는 지금 생각난 대로 막 던진 거고, 이렇게 노트북 앞에서 글을 쓰다 보면은 거기 이제 채워야 될 내용들이 구체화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구체적으로 필요한 정보들이 뭔지 가닥을 잡게 되면서 기획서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둘, 잘된 컨텐츠를 파헤쳐 보기. 이 책의 독자층은 누구인가? 유사 컨텐츠는 어떤 게 있는가? 이 책의 차별점은 무엇인가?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인가? 이 책의 목적은 무엇인가? 어, 마케팅과 홍보는 어느 매체에서 어떤 타겟을 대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카드 뉴스를 만든다면 어느 포인트를 살릴 것인가? 이런 식으로 잘된 컨텐츠를 분석하다 보면 레퍼런스도 쌓이고 나에 맞는 형식으로 적용하면서 유연하게 확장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 나의 다음 기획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부분은 이 책에서 소개한 나만의 컨텐츠 만드는 법의 일부와 제가 일하면서 경험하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녹여서 설명드린 거고요. 책의 후반부에는 다양한 채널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콘텐츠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해 잘 설명하고 있으니 콘텐츠 기획자분들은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는 십이 년째 계속 이 일을 하고 있는 현직 기획자인데요. 저에게도 기획의 전반적인 틀을 한번 짚고 갈 수 있어서 정말 유용했던 책이었습니다. 황효진 작가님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것은 또렷한 관점을 가지는 것이라고 얘기하세요. 정보 큐레이션을 쌓아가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는 꼭지를 잠깐 읽어드릴게요.
사실 꾸준히 관심을 갖는 분야나 소재가 아니라면 만들기 어려운 것이 정보 큐레이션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만드는 일 자체보다 만들기 전에 재료가 많이 쌓여 있어야 하는 콘텐츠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분야의 소재를 골라 정보 큐레이션을 계속해가며 나름의 기준과 관점, 캐릭터를 드러내다 보면 나의 큐레이션을 신뢰하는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질 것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카페를 소개하는 사람, 혹은 내 취향에 맞는 책을 소개하는 사람, 한 명쯤은 구독하고 있지 않나요? 그런 것과 비슷합니다. 나만의 컨텐츠, 그리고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만의 관점과 철학이 선명하게 드러나면서도 현재의 트렌드를 잘 반영해서 다양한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합니다. 이거는 아무리 오래 현역에서 있어도 어려워요. 지금도 어렵고 앞으로 제가 일을 십 년 더 한다고 해서 이제 좀 알지 이렇게 말하기에 쉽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계속 깊고 넓게 파면서 내적 자산을 쌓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공을 들인 만큼 나오는 일이기도 해요. 제가 마지막에 정보 큐레이션 부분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기획에서 정보 큐레이션 능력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현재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은 모든 기획자에게 요구되는 중요한 역량이에요. 그러면서도 자기 관점이 단단하게 정립되어 있어야 개성 있으면서도 깊이 있고 질 좋은 콘텐츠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작가님은 평소 관심 있는 분야를 꾸준히 지켜보다 보면 남에게는 보이지 않는 흐름이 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관심 있는 분야의 소재를 골라서 재료를 많이 쌓아가면서 좋은 콘텐츠를 계속해서 분해하고 분석해가는 훈련을 병행하고 내 콘텐츠에 실제적으로 계속 적용해 보시면 실질적인 콘텐츠 기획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시작했으면 끝까지 마무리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잘된 기획이든 미흡했던 기획이든 무언가가 계속 쌓이는 것은 내가 성장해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의 성장과 결실을 응원합니다. 명쾌하고 깊이 있는 브랜딩 기획을 담아내는 곳, 브랜드 기획자의 노트 해나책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